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will show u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세 번째 트러스트라인은 그리미코인입니다. 그리미코인은 영국 grimy music scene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crypto currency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자세히 한번 보면요. 로고는 이렇게 생겼고, 자, 그리미 토큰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그리미코인은 음악과 문화를 위한 것입니다. 그 목적은 아티스트가 언제 어디서나 자신의 창작물에 대한 가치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개발 중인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그리미 월렛, 그리미 플레이어 및 ukgrimy.com 아티스트는 음악이 재생되거나 비디오가 시청되거나 상품이 판매될 때마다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토큰 이름은 높은 에너지와 끊임없는 혁신으로 유명한 그림이라는 영국 장르의 댄스 음악에서 퍼왔습니다. 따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따왔습니다입니다. 자, 우리는 그리미 음악 산업 내에 새로운 암호화폐 기반 생태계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Airdrop 일정은 22년 3월 15일 날 airdrop 한다고 하고요. 트러스트라인을 추가한 모든 유저에게 지급한다고 합니다. 총 공급량은 1억 개라고 합니다. 자, 트러스트라인, 그 다음에 웹사이트, 텔레그램, 트위터 모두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뭐 트위터나 텔레그램이나 웹사이트 가서 뭐 자세한 것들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살펴보시고요. 어쨌든 음악 관련 코인이라고 하니까 뭐 일단은 트러스트라인 추가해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